네, 수학원 5분 증명입니다. 확률과 통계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. 다각형 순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각형 순열은 원순열을 심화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왼쪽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정사각형으로 된 식탁이 있고요. 8명의 사람을 정사각형 식탁에 앉히는 방법의 수를 구할 건데요. 원순열과 마찬가지로 이 정사각형 식탁 밑에 커다란 받침대가 깔려 있고 받침대가 계속해서 회전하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원순열을 풀 때 두 가지 관점으로 풀었었습니다. 먼저 n factorial로 나열을 하고요. 겹치는 것을 나눠주는 방법이 있었고요. 하나는 먼저 한 사람을 앉힌 다음에 나머지 자리에 나머지 사람을 앉히는 방법이었습니다. 다각형 순열의 경우에는 이 두 번째 관점으로 풀어주셔야 됩니다. 먼저 8사람의 이름을 붙여봅시다. A, B, C, D, E, F, G, H 이렇게 8사람이 있고요. 이 한 사람을 식탁에 앉히는데 몇 가지 방법이 있는지 먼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식탁의 의자들을 보면 의자는 크게 두 개로 구분이 됩니다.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모서리보다 오른쪽에 있는 의자가 있고요. 모서리 왼쪽에 있는 의자, 이렇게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. 여기 있는 의자는 누구랑 같은 의자일까요? 네, 이 의자랑 같은 의자고요. 여기 있는 이 의자는 이 의자랑 같은 의자입니다. 그래서 A라는 사람을 앉힐 수 있는 방법은 이곳과 이곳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A를 먼저 앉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고요. 나머지 친구들을 앉히는 방법은 A가 여기 앉는 순간 이 7개의 자리는 전부 다른 자리가 됩니다. 그래서 곱하기 7 factorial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원순열의 두 번째 관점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책상의 길이를 조금 늘려서 직사각형으로 만들었습니다. 사람은 총 몇 명이죠? 10명이 있습니다. A, B, C, D 이렇게 쭉 있고요. 자, 이제 A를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A를 의자에 앉힐 텐데요. 몇 가지 종류가 있는지 먼저 세보죠. 이 의자와 이 의자와 이 의자, 그리고 이 의자, 이 의자 이렇게 5개의 의자에 앉힐 수가 있죠. 나머지 의자는 이 의자의 대칭이기 때문에 겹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A를 앉힐 수 있는 방법은 5가지가 있습니다. 우리가 선택한 의자들은 서로 겹치지 않죠. 이 의자와 이 의자는 다른 의자입니다. 회전을 해도 이 의자가 이 자리에 올 수는 없죠. 그래서 총 5가지로 앉힐 수가 있고요. 그리고 A를 한 곳에 앉히는 순간 나머지 9곳은 전부 다른 종류의 의자가 됩니다. 그래서 곱하기 9 factorial로 답을 구해주시면 됩니다. 다각형 모양이 달라지더라도 먼저 한 사람을 앉힐 수 있는 방법을 계산하신 뒤에 나머지 사람을 배열하시면 됩니다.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